안녕하세요. 맘씨이오 다이아몬드 이승현입니다. 어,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어, 저도 한 주 동안 이렇게 온라인에서지만 여러분들 만날 생각에 굉장히 설레이고 그리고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어, 어떠세요? 요즘은? 음, 삶에 어떤 재미나 희망이 있으신가요? 저도 이렇게 하루하루 열심히 이렇게 나름 시간을 채우면서 살, 열심히 이제, 어, 살고 있는데, 어, 어쨌든 빨리 여러분들 만나고 싶어요. 서로 이렇게 끌어안고 악수하고 인사 나누고 대화하고 이렇게. 요즘은 이제 마스크 안 끼고 있으면 되게 어색할 정도로, 어, 지금 참 많이 변했어요. 그죠? 몇 달 사이에. 아직도 이렇게, 어, 좀 이렇게 가라앉기를, 어, 이렇게 바라고 있는데, 어, 어쨌든, 음, 수요일은 저희 팀에서 이렇게 온라인에서 이렇게 만나고, 그리고 목요일은, 어, 그리고 이제 박주희 이동훈 리더님 이하에서 호화 리더 미팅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그나마 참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이런 시스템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어, 그래서 제가, 음, 이제 오늘, 어, 말씀드릴 건 뭐냐면, 짜잔! 이게 뭐냐면, 제가 그 이때까지 썼던 스케줄 노트를 대, 다 모아 있거든요. 이게 제일 처음 썼던 노트예요. 제일 썼던, 제일 처음에 썼던 노트고, 이거 보면 맨 앞장에 이렇게 날아가고 없어요. 날아가고 없고, 아마 뭐 물이, 물이나 커피를 쏟아서 없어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보면 나름 열심히 이렇게 뭐 있지도 않은 동그라미, <laughs> 그죠? 이렇게 그려놓고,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이 노트를 처음 이렇게 시작했을 때 구월, 음, 구월에 보면, 어, 이렇게 주간 목표에 이렇게 쭉 적어놓고 있죠. 미팅은 두 번 남았어요. 일주일에 두 번 남았는데, 여기 보면 사업설명 열 명 하기, 그리고 하루에 세 명 만나기, 그리고 뭐 누구누구 이렇게 후원을 한다. 그리고 여기 육 번 목록에, 육 번 목록에 나선정 리더님한테, 어, 이제 사업설명하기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때 이제 저한테 그냥 뉴트리키즈하고 세제 이렇게 써주는 정말 조-, 고마운 조련 동기 언니셨거든요. 그리고 주차 공부를 완벽하게 하자, 어, 라고 되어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 보면, 어, 화요일날 여기 요리 수업에, 어, 여섯 분과 함께 참석을 했네요. 여섯 분과 함께 참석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날 열리는 미팅에는 이 주 여섯 명 중에서 세 분하고 함께, 어, 미팅을 들었고, 이때는 오전에 일찍, 어, 구미로 가서 구미에 그 치과 동생이 있었어요. 치과 동생한테 가서 요리 모임을 초대해 봐야 되겠다라고 적혀져 있고, 그리고 이 친구랑 닭도리탕을 해 먹었네요. 닭도리탕. 어. <laughs> 그리고 이제 구월에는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되었고, 그 매주 매주 이런 주간 목표에 이렇게 또렷하게 되어 있어요. 되어 있고, 여기 보면, 어, 그 다음 주에, 어, 이렇게 구월 달, 그죠? 그 다음 장에 보면 디비씨의 김도연 초대. <laughs> 저희 남편이잖아요. 저희 남편을 초대해야 되겠다 해서 구월 십팔일 날 열리는 이 이제 디비씨 일 주차에 일 주, 이 주, 삼 주 이렇게 해서 저희 남편을 그 디비씨 수료를 시켰어요. 제가 이때 구월 말고 팔월에 디비씨 수료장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삼 주 수료를 시켰고, <laughs> 그리고 여기 보면, 어, 제가 되게 보면서 되게 기특하다, 나름, 음, 기특하다 이렇게 생각했던 게, 여기 보면 이렇게 제품 공부를 열심히 했더라고요. 아세로라 C, 파이토 C, 뭐 이렇게 카로틴, 그리고 칼디, 칼메 이렇게 카탈로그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나름 줄도 끊고 막 진짜 색칠도 해가면서, 근데 내용인즉슨 카탈로그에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적었던 것 같아요. 막 적으면서 어, 열두 가지가 들었고, 역할은 천연 해열제를 하고, 그리고 비타민 C는 십오 세기, 십육 세기 해군들이 항해를 할 때 어디서 주워 들었는가 봐요. 엠피쓰리 듣든지 괴혈병을 많이 사망을 했는데 그 섬에 가서 레몬을 먹고 많이 나았다. 그래서 괴혈병에 도움을 준다. 혈관벽을 탄탄하게 해주는 역할에 이제 비타민 C가 도움이 된다. 이렇게 이제 적혀져 있어요. 그리고, 음, 여기 보니까 내 미래일기 있죠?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더라고요. 미래일기 보니까, 음, 뭐라고 적혀있냐면, 음, 내가 이렇게 아밀 사업을 한 것도 신기하고, 그리고 어, 매달 매달 나한테는 도전이었고, 막상 앞이 내다 보이지 않던, 어, 그 시간 속에서 하루하루 지나가다 보니 어느덧 다이아몬드란 핀을 가슴에 달고 있다. 이게 이천십이 년도에 썼던 미래일기거든요. <laughs> 그리고 눈물 콧물 펑펑 쏟아내고 김도연 씨가 나를 업고서 우리 마누라 최고라고 외치면서 입이 찢어지고 있다. 그러다 둘 다 발라당 넘어져서 무릎 오마상 까였다. 항상 즐겁고 행복하다. 내일은 뭐 할까? 그리고 다음 달, 어, 파트너가 다이아몬드 입성식에 입을 드레스를 골라달라고 한다. 요즘 완전 S라인이라 뭘 입어도 예쁠 것 같다. 누가 되실래요? 네. 너무 재밌죠? 그리고 막 이렇게 미팅 가서 정말 열심히 필기를 했었는데, 어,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어, 어, 리더란 누구에게나 희망이 되는 사람이다. 어, 어, 과연 나는 희망이 되고 있는 거 맞습니까? 어, 그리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게 맞습니까? 어, 그래서 저희는 서로서로 리더님이라는 호칭을 쓰잖아요. 그래서, 어, 내가 이때 그 리더에 대해서 배웠던 것처럼, 어, 사업하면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을 하자. 어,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어, 미팅에서, 어, 자세와 이미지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셨어요. 어, 목표를 숙명처럼 <laughs> 받아들여라. 열두 달 꾸준하게. 그리고 비행, 비행기가 이륙할 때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 핀에, 어, 핀에 가면 안주하지 말고 애써 띄운 비행기를 세우지 마라. 정말 많은 에너지를 쏟아서 이륙을 했잖아요. 애써 띄운 비행기를 세우지 마라. 어, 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음, 아밀 사업가가 가져야 할 두 가지라고, 싸가지와 꼬라지. <laughs> 그리고 내 모습이 암웨이고 우리가 암웨이이기 때문에 자기 얼굴에 침 뱉지 말라. 음. 아, 호감을 주는 사람이 먼저 되어라. 그리고 음, 말의 힘. 대화할 때 맞장, 대화할 때, 어, 당당하게. 그리고 반말하거나 징징대는 말 하지 마라. 어, 서로 주고받는 말 한마디 칭찬을 해라. 너무 내 파트너만 챙기지 마라. 어, 미팅, 주, 주선하신 분께 감사하게 생각해라. 어, 막 이렇게 있잖아요. 여러 이제 자세와 이미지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적어놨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제가 이제 보면서, 어, 체크하면서, 아, 내가 이 부분 좀 부족했네. 아, 그게 좀 각성하기도 하고, 어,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어떠세요? 어, 이번 기회에 정말, 어, 생각을 많이 하고 궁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그래서, 어, 우리가 처음에 암웨이를 시작했던, 어, 그 마음, 그 희망, 그 설렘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는, 그리고 생각해보시고 앞으로 내 사업의 방향성을 어떻게 해 나갈 것인지, 어, 음, 점검하는 시간, 어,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 다음 영상은 뭐냐면 우리, 어, 제가 처음에 사업 설명하려고 적어놨던 우리 나선정 리더님께서, 어, 요리를 준비하셨거든요. 다음 영상 한번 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요리명장 나선정입니다. 오늘 집에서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제가 안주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이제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할 요리는 토마토 베이컨 말이입니다. 재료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네, 한번 보시면 방울토마토, 베이컨, 그리고 꼬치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소금, 후추는 집에서 다 있으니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미리 좀 끼워놨는데 끼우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베이컨을 어, 오늘 방울토마토를 샀는데 조금 작더라고요. 이렇게 말면 돼요. 말아서 준비해 놓은 꼬치로 풀리지 않게, 너무 가쪽으로 하면 이게 풀리거든요. 그래서 조금 중간 쪽으로 해서 이렇게 꽂으시면 한 네 개 정도 꽂으면 딱 맞아요, 길이가. 그러면 미리 해놓은 자, 토마토와 베이컨을 소금과 후추 간을 할 거예요. 네, 저는 송화소금을 쓸 건데요. 이 송화소금의 유래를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장금이 얘기 잠깐 해드릴게요. 장금이가 한날은 논다고 장독 뚜껑을 덮어야 되는데 너무 놀기가 바빠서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해에 어, 장독이 소나무 옆에 바로 옆에 있었는데 소나무에서 떨어진 그 송화 가루로 그 해에 장이 정말 맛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송화소금이 어, 칠백 도, 팔백 도의 고온에서 구운 이 송화가루가 함유된 송화소금이 굉장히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그래서 제가 여기 한번 뿌려볼게요. 너무 많이 뿌리시면 안 돼요. 베이컨이 짜서. 그리고 자, 후추는 살짝만. 자, 이 상태에서 미리 데워놓은 프라이팬에다가 자, 기름도 저는 포도씨유를 쓸 겁니다. 예열해 놓은 프라이팬을 중불로 낮추시고요. 기름으로 코팅을 한 다음에 얘들을 구워볼게요. 음, 소리가 너무 좋죠?
뚜껑을 살짝 덮어서 좀 익도록 할게요. 네, 이건 좀 뒤집어 볼게요. 베이컨이 어, 너무 세게 하면 토마토에서 물이 쭉 나와버리거든요. 어, 잘 굽혀지고 있지요. 어. 자, 거의 다 익었거든요. 토마토는 살짝만 익히시면 어, 비타민 A의 흡수율을 더 높여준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접시에 내어보겠습니다. 이런 납작한 접시에다가 살짝만 치고. 네, 난이도는 하죠. 네, 근데 우리 또 데코가 중요하니까 파마산 치즈가루를 솔솔솔솔 뿌려줍니다. 없으면 생각하셔도 돼요. 좀 짜질 수 있으니까 조금만 뿌려주시고요. 위에 파슬리 가루를 살짝 뿌려주시면 맛있는 토마토 베이컨 말이 완성입니다. 네, 이번에 할 요리는 집에서 떡볶이 많이 시켜 드시죠? 근데 집에 있는 재료로 떡볶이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국물 떡볶이를 만들 겁니다. 재료는 집에 있는 그냥 각종 야채들 쓰시고 떡이랑 어묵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추장, 깨소금, 저는 카레를 넣을 거예요. 그리고 고추장, 설탕, 간장, 요리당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넣는 분량은 제가 일 인분 정도만 만들 거기 때문에 어, 떡을 샀는데요. 떡이 좀 딱딱해요. 꾸덕꾸덕 하거든요, 대부분은. 그래서 저는 물을 끓일 때 미리 재료를 준비하면서 미리 떡을 좀 끓여요. 그러면 나중에 다른 야채들을 하고는 늦게 넣을 거기 때문에 얘는 이미 몰랑몰랑하게 익어져 있거든요. 물이 조금 부족하면 조금 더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양념을 따로 계량해 볼게요. 얘가 끓는 동안. 저는 음, 떡볶이의 가장 기본이죠. 저는 어, 정기품에서 나온 찹쌀고추장을 쓸 겁니다. 요게 좀 맵거든요. 그래서 애기들 있는 집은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 한 숟가락도 가득하면 너무 맵거든요. 한 요 정도? 네, 넣으시고요. 그리고 간장으로 간을 거의 다 할 거예요. 네, 간장 넣기 전에 양조간장 제가 잠깐 얘기해 드릴게요. 왜 양조간장이라고 할까요? 대부분은 뒤에 이렇게 보시면 어, 원재료명이 있어요. 간, 양조간장 원액 구십팔 퍼센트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간장을 고르실 때는 양조간장으로 되어 있는 거를 고르시는 게 맞는데요. 대부분은 혼합간장 아니면 삼분의 간장 이런 식으로 적혀 있어요. 어, 혼합간장은 삼분의 간장과 양조간장을 섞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 사, 이제 삼분의 간장은 뭐냐 하면 콩이 들어가지 않고 염산으로 분해해서 콩이 들어가지 않는 그냥 간장 맛을 내는 간장. 그래서 가짜 간장인 거죠. 그래서 간장을 고르실 때는 반드시 양조간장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 간장을 고르시는 게 건강에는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간장을 쓸게요. 숟가락을 넣고 간장은 일 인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네 스푼 정도 넣으시면 돼요. 왜냐하면 간장으로 간을 할 거기 때문에 간장이 조금 더 들어가죠. 우리 애기들 있는 집은. 그리고 고춧가루가 색깔을 위해서 한 숟가락 정도 들어갑니다. 안 매운 고춧가루를 쓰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카레 한 스푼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설탕 한 스푼 정도 들어갑니다. 이번엔 요리당을 두 스푼 정도 넣으시면 재료는 끝이에요. 그리고 국물의 양에 따라서 싱거우면 간장을 좀 더 넣으시면 되고, 네, 짜면 물을 좀 더 넣으시면 돼요. 간단하죠? 자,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자, 그 사이 떡볶이가 굉장히 오동통하게 변해져 있죠? 여기다가 소스를 먼저 넣을게요. 그리고 나머지 준비한 재료들을 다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오뎅이랑 햄 먼저, 투입을 하고요. 불을 좀 세게 합니다. 양념이 어느 정도 배이도록 좀 끓여주는 거예요. 네, 이제 어느 정도 간이 배어 있는 것 같죠? 색깔도 예쁘고. 자, 마지막에 야채 다 넣으시면 돼요. 오늘 저녁에는 요거랑 소주 한 잔 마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네, 야채가 이제 굉장히 맛있게 익었죠. 야채 익히실 때는 뚜껑 덮지 마세요. 네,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습니다. 자, 불을 끄시고 저는 마지막에 참기름을 풍미를 위해서 참기름을 약간만 뿌려서 한번 쓱쓱 섞어 주시고요. 예쁜 그릇에 국물 떡볶이니까 오목한 그릇을 이용해야 되겠죠. 응? 깨를 주시면 네, 국물 떡볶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골뱅이 오징어 무침인데요. 오늘은 오징어 대신에 제가 더 고급진 낙지를 준비했습니다. 네, 낙지 익히시고요. 생고기니까. 골뱅이는 이제 캔에 있는 거를 제가 좀 잘라놨어요. 너무 크면은 식감이 너무 별로거든요. 그리고 집에 있는 각종 야채들 이용하시고요. 그리고 오징어가 없어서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아쉬운 짜랑 김무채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네. 낙지 먼저 익힐 건데요. 어, 저희 후라이팬의 장점이 무수분 요리죠. 그래서 낙지를 물 없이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도 똑같이 익히시면 돼요. 그런데 낙지가 좀 작은 관계로 약간만 익힐게요. 자, 넣고 오 번 불에다가 한 오 분 정도만 익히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익으면 딱딱해지거든요. 살짝만 익는 동안 저희는 양념을 한번 준비해 볼게요. 네, 양념도 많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고추장, 식초, 설탕, 그리고 다진 마늘, 참기름, 그리고 고춧가루, 어, 참, 참깨, 통깨 있으시면 되고요. 집에 다 있죠? 자, 이번 또 타지가 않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네, 조금만 더 익힐게요. 네, 이제 다 익었습니다. 오, 그냥 고추장 찍어 먹어도 정말 맛있겠어요. 아니, 그죠? 자, 좀 볼에다가 저는 저희 찜기에 있는 뚜껑이 그릇처럼 사용할 수가 있어서 그냥 가위로 이렇게 바로 그냥 덤벙덤벙 잘라 놓을게요.
작아서 그냥 긴 다리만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뜨거울 때 야채를 넣으면 야채가 죽어버리니까 펴서 조금 식히면, 식히면서.
자, 자르는 동안 어느 정도 식었죠? 그런 다음에 준비해 놓은 야채를 넣으시면 돼요. 넣어주시고 준비해 놓은 진미채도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버무려 놓은 양념장을
간을 봐가면서 넣어주시면 돼요. 야채 양이 그날그날 다 다르기 때문에. 너무 맛있겠죠? 손으로 막 비비고 싶죠? 만약에 이렇게 김치가 조금 길다고 하면
접시에 담아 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술 장식과 이렇게로 마무리하시면 네, 골뱅이 오징어 무침 완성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안주 세 가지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했는데 다음 주에도 또 세 가지 안주를 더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신랑이랑 함께 술 한잔 한잔 하시길 바랍니다. 안녕!